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과학기술원의 한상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주에 발표할 내용은 Direct Linear Transform으로 삼 차원 점과 그것이 사용된 투디 포인트가 있을 때 이 둘 사이의 매칭 점들을 이용해서 카메라 calibration, 그러니까 카메라 extrinsic과 intrinsic을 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래 나와 나와 있는 식은 한 개의 쓰리디 포인트를 카메라 plane에 한 개의 투디 포인트로 상응시키는 식입니다. 우리는 만약에 쓰리디 포인트와 그것을 관찰하는 사용된 투디 포인트가 있다면 이 둘 사이에 pair가 생기게 되고, 이러한 pair들로 projection matrix, 즉 카메라 extrinsic과 intrinsic을 구하는 것이 이 방법의 목적입니다. 이것을 좀 더 풀어서 쓰면은 world, co, world coordinate system에 있는 삼 차원 점을 rotation과 translation을 통해서 카메라 coordinate system으로 옮기게 되고, 그리고 카메라 intrinsic, K matrix를 통해서 image plane으로 상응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intrinsic matrix인 K, 그리고 extrinsic의 rotation과 translation, translation 이 세 개의 파라미터를 구하게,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으로 intrinsic matrix는 초점거리인 focal length, 그리고 주점인 principal point, 그리고 비대칭 계수인 screw coefficient로 총 다섯 개의 파라미터를 구해야 됩니다. rotation과 translation은 삼 차원 공간상에서 삼의 자유도를 가지기 때문에 각각 세 개의 파라미터를 구해야 합니다. 따라서 총 합 열한 개의 파라미터를 구하는 것이 이번 강의의 목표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카메라가 이미 calibration 되어 있어서 intrinsic 파라미터를 모두 알고 있다면 rotation과 translation에 해당하는 여섯 개의 파라미터만 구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위 파라미터를 구하는데 어떠한 수식이 사용되고 총 몇 개의 point pair가 필요할까요? 네, 쓰리디 포인트를 homogeneous 좌표계로 바꾸어서 projection matrix에 적용하면은 U, V, W의 투디 포인트 homogeneous 좌표가 나오게 되고, 여기서 픽셀 좌표를 얻기 위해서 모든 항을 W로 나누어 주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픽셀 좌표인 X와 Y가 나오게 됩니다. 이를 수식으로 풀었으면은 오른쪽 아래와 같이 linear한 수식이 나오게 되고, 우리는 X좌표, Y좌표에 대해서 각각 한 개의 수식을 얻게 됩니다. 즉, 우리는 matching point마다 X, Y 두 개의 수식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calibrated 카메라를 가지고 있어서 intrinsic을 모두 알고 있다면은 우리는 여섯 개의 파라미터를 구하는데 세 개의 포인트를 이용해 여섯 개의 수식을 얻어서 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Spatial Reselection 그리고 피쓰리피로 알려진 쓰리 포인트 알고리즘을 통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extrinsic을 모르는 uncalibrated 카메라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한 대로 열한 개의 파라미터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최소 여섯 개의 포인트를 이용해 열두 개의 수식을 알아야지 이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방법이 앞으로 설명한 Direct Linear Transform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문제를 자, 다시 정리하면은 우리는 projection matrix의 열한 개 파라미터에 대해서 여섯 개 이상의 투디, 쓰리디 point pair가 필요해서 총, 아, 각각 두 개, 총 열두 개의 수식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얻게 되는 DLT 방정식의 형태는 arrange하여 아래의 형태가 되게 됩니다. Projection matrix를 linear하게 풀어쓰기 위해서 약간의 식을 바꾸겠습니다. Projection matrix의 각 row를 A, B, C로 두게 되면은 A는 가장 윗열에 피일, 피십일, 피십이, 피십삼, 피십사의 네 개의 값을 가진 row가 되고 B는 두 번째 row, C는 세 번째 row의 파라미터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projection 수식을 A, B, C의 형태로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 오른쪽 위와 같이 투디 포인트, 그리고 쓰리디 포인트, 그리고 A, B, C로 이루어진 수식을 얻게 되고 이를 A, B, C를 기준으로 linear하게 전개하면 첫 수식은 large X 곱하기 A 더하기 small x 곱하기 large X 곱하기 C equal 영의 수식을 얻게 되고 또 하나의 두 번째 수식은 large X 곱하기 B 더하기 small y 곱하기 large X 곱하기 C equal 영의 형태의 두 개의 수식을 얻게 됩니다. 이 방정식을 다시 적으면은 에이엑스아이를 아래처럼 에이와이아이를 아래처럼 적을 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투디 포인트인 x, y 그리고 쓰리디 포인트인 x, y, z를 계수로 하여 에이비씨의 열두 개의 변수를 구하는 일 차 연립방정식 형태로 식을 재정리할 수 있습니다. 즉, 각 포인트인 x, y에 대해서 projection matrix의 변수에 대한 식을 이러한 매트릭스의 형태로 정리할 수 있게 되고 이 식들을 projection matrix의 변수를 기준으로 투디 포인트 그리고 쓰리디 포인트로 이루어진 이러한 row를 전부 다 아래로 이렇게 겹겹이 나아가는 형태로 우리는 매트릭스를 형성하게 됩니다. 정리하면은 내가 첫 번째 투디, 쓰리디 point pair를 통해서 에이엑스일 그리고 에이와이일 두 개의 식을 얻고 이러한 방식으로 총 i번째 점까지 에이엑스아이, 에이와이아이 이것 이렇게 총 그 i개의 점에 대해서 투아이개의 식을 얻어서 M 매트릭스는 투아이 곱하기 십이 이 사이즈를 가지는 매트릭스를 얻게 됩니다. 즉 우리의 목표는 이 매트릭스의 파라미터 p를 곱하였을 때 이 결과가 영이 나오게 하는 p 벡터, 즉 이 M 매트릭스의 right null space를 구하는 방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예, 이러한 문제를 푸는데 가장 많이 그리고 효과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이 바로 singular vector decomposition이라 불리는 SVD 방법입니다. 예, 이 문제의 정답은 매트릭스 M을 singular vector decomposition 했을 때 가장 작은 singular value를 가지는 right singular vector인 V 매트릭스의 열두 번째 column, 이것을 이것을 구하는 것이 이제 위 수식인 M 곱하기 P를 거의 영으로 만드는, 그러니까 값을 최소화시키는 벡터가 됩니다. 예, 이처럼 문제를 푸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근데 항상 이것을 쓸 수 있는 방법인가 하면은 그건 또 아니라고 하십니다. 위 해결법은 rank가 십일의 문제를 열두 개의 independent한 수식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었지만, 만약에 쓰리디 포인트가 전부 다 그 같은 plane, 그러니까 같은 평면상에 놓여 있는 경우에는 rank dependency가 발생하여 문제를 풀 수 없다라고 하십니다. 교수님의 예시로 쓰리디 포인트가 전부 다 Z좌표가 영일 때를 예시 들어서 이 경우가 그 총 열두 개의 변수들 중에서 세 개가 전부 다 그 dependent한 값을 가지게 되어서 rank가 구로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열한 개의 변수를 찾는 문제를 아홉 개의 수식을 이용하여 풀어야 되기 때문에 적절한 파라미터를 찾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예, 이런 경우를 예시로 feature를 뽑을 때 막 평평한 벽에서 뽑거나 혹은 비행기에서 아래를 볼 때 지면은 거의 평평한 상태를 보이기 때문에 모든 점이 같은 plane에 놓인 경우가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를 문제를 풀 수 없다고 하고 생각보다 이런 문제가 굉장히 흔하게 일어나는 문제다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projection matrix에서 어떻게 intrinsic matrix인 K, 그리고 로테이션, 그리고 translation, 혹은 center point를 분해하는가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Projection matrix를 각각 삼 by 삼 그리고 삼 by 일의 두 부분으로 나눠서 그 값들을 전부 다 large H 그리고 small h라고 부르게 된다면은 H는 K 곱하기 R 그리고 small h는 마이너스 K 곱하기 R 곱하기 엑스오의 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Center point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저희가 마이너스 large H의 inverse 곱하기 small h를 구하는 식으로 center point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Rotation matrix와 intrinsic matrix는 large H inverse를 큐알 decomposition 하여서 구할 수 있습니다. 큐알 decomposition은 매트릭스 분해 시 Q는 orthogonal한 매트릭스, 그리고 R은 upper diagonal한 매트릭스가 되도록 분해해줍니다. 이는 rotation matrix가 orthogonal한 것, 그리고 K, K가 삼삼각 행렬인 것과 일치합니다. 따라서 매트릭스가 orthogonal함과 upper diagonal함은 그 행렬의 역행렬 동안 그 특징을 유지하기 때문에 저희는 large H의 inverse를 큐알 decomposition하여서 R의 inverse 그리고 K의 inverse를 구하는 문제를 대체하여서 R과 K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H 매트릭스는 homogeneous matrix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구한 K 매트릭스 역시도 homogeneous matrix가 됩니다. 따라서 K 매트릭스의 삼 바이 삼 원소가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구한 K의 원소를 그 K의 삼 바이 삼의 값으로 나눠서 normalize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형태인 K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카메라 plane에 정면에 사용되는 것이 아닌 고전적인 방법에 카메라 뒤 plane에 사용되는 형태의 로테이션과 intrinsic을 구하고 싶다면 diagonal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일의 매트릭스 곱하여 K와 R의 negative camera constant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한 K와 R은 이런 식으로 곱하여도 기존의 H 값을 해치지 않고 negative camera constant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으로 Direct Linear Transform의 강의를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이 강의가 끝나고 각자 개인적으로 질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